자, 이번에 저희 대영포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영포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금요일날 매수한 종목이고요. 무료추천으로 드리진 않았지만 매수했는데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오늘 대형 포장이 급등한 요인은 결국에는 이제 물류 대란이 되겠습니다. 포장지 값도 올라가고 있고 연말로 가면서 연말 대란이 현실화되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슈들이 지금 퍼졌고, 퍼짐을 넘어서 기정사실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질 여지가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저희 기존 분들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응법을 좀 드릴 텐데 간단합니다. 대응하는 법은 좀 간단해요. 그리고 기업 이슈도 간단한데 그래도 저만 익숙할 수 있죠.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기업 내용 먼저 체크하고 이어서 대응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영포장입니다. 연관 검색 내용 보시면 전부 다 제지이고요. 윤석열 내용도 있습니다. 자, 시총이 딱 2천억 찍었고요. 매출액이 2,700억 작년 기준 형성했습니다. 79년도 설립해서 90년도 상장된 기업입니다. 주 업종을 보시면 골판지 제조업 써있죠. 연봉은 저희가 읽을 필요 없죠. 자, 골판지 대란의 포장재 기업, 특히 대형 포장이 상한가 찍었다 라는 이슈를 보실 수 있고요. 택배 상자 배달 포장 수요가 늘면서 아무래도 비대면 상황에서 당연히 선물을 주고 받을 때 저희가 마음으로 전하거나 혹은 직접 어떻게 만나서 밥 한 끼가 힘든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물을 혹 보낸다면 포장지에 쌓여있는 택배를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해서 관련한 이슈를 강하게 받고 있는 대형 포장입니다. 자, 대영포장 대응하는 법 간단합니다. 네, 대응하는 법 간단한데 어떻게 대응하면 좀 좋을까요? 일단 분봉상의 대응, 아니 일봉상의 대응은 조금 의미가 없는 게 보통 오늘 같은 흐름이 나온 적이 과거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급등 후 밀리는 정강후약의 패턴을 과거에 계속 보여줬고 상한가 마감하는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말은즉슨 이번이 좀 이례적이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고, 또 기존의 패턴이 이렇게 정강후약이 많이 나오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취약하다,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기존 패턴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오늘 돌파에 이은 상승 갭에 상승하는 모습 연달아 기록하면서 적산병까지 기록을 한 마당이기 때문에 일봉보다는 60분봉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 지금 지지받는 게 단기적으로 11선 볼 수 있습니다. 1700 라인 부근에 주가, 11 라인 머물러 있는데 이 라인이 지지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고요. 단기적으로 어제 기준 지지를 또 해줬던 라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라인 지지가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니면 단기적으로 이제 정강후약 같은 패턴이 분봉상으로도 나타나면 그 대응이 가능한데 복잡하죠. 복잡하니까 60분 봉상 저희가 일일이 보면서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드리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쉬운 방법, 그리고 쉬우면서도 최적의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는 방법, 그 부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11선 이탈 마감하지 않으면 홀딩해 주시는 걸로 해서 60분 봉상 11선 대응 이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잠시 후 뵙겠습니다.